타카야 츠쿠다. 자, 왼손을 넘겨봤던 타카야.
받았습니다!
파괴!
받았습니다!
파괴!
네!
파괴! 파괴! 경기 끝났습니다.
대단했습니다!
경기 끝났습니다. 윤형빈! 윤형빈!
멋졌습니다, 라이트!
1라운드 KO!
위기가 있었습니다만, 네!
1라운드 KO! 믿을 수 없습니다.
대단했습니다.
와!
그렇게 연습했던 라이트가 제대로 터졌습니다.
윤형빈의 라이트 엄청났습니다.
네. <laughs> 대단했습니다, 윤형빈.
대단합니다. 대단합니다.
네.
와.
머리를 처음에는 조금 서 있는 듯한 느낌도 있었는데 이번에 머리 받으면서 제대로 들어갔습니다, 라이트.
아, 엄청납니다. 엄청납니다.
네.
라이트! 와.
완벽한 카운터 라이트였습니다.
엄청난 펀치였고요.
네.
파괴! 아, 경기 중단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, 타카야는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 이경규 씨와 함께 승리를 기뻐하고 있는 윤형빈 선수입니다.
네. 네.
잘했다, 씨발! 아, 엄청나네요.
엄청났습니다.
대단합니다.
네.
아.